사랑하는 이에게 잠을 주신다.
아, 그렇죠. 예.
어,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딱 들으면 몰랐을 땐 괜찮은데 딱 듣고 나면 어라?
네. 어.
나는 잠을 잘 못 자는데 하나님이 날 안 사랑하시네?
어. 그렇지. 그런 생각 들 때도 들 수도 있죠.
아, 이렇게 생각이 귀결될 수가 있잖아요.
네.
어, 우리 최 목사님, 어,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?
음.
그게 이제 시편 백이십칠 편 일
네.
네.
절과 이 절 말씀이거든요. 중요한 것은 집을 세우는 것도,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수고하는 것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보장해 주시고, 또 그 하나님이 내 모든 그런 마음의 생각들을 이렇게 받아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.
네.
네.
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
음.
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까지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이 절, 아, 그 이십구 절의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.
음.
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. 그러니까 주 예수님께 왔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 우리가 쉼을 얻는 게 아니야.
음음.
그럼 우리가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워야 돼. 그 배운다는 게 뭐냐?
음.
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고, 하나님께 위임하는 것이고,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평안을 음.
음.
누릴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고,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잠을 자는 것 중요합니다.
네. 네.